하나, 둘, 셋, 넷 모두 모여라. 하나님을 닮은 우리 주 이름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자. 마음을 다해. 문제가 생겨 어려움이 있을 때 겸손히 하나님 찾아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모두 내어드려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겸손히 말씀 들어요. 하나님께 순종해요. 하나님께 나의 맘을 모두 드려요. 하나님께 나의 삶을 고정시켜요. 말씀 앞에 순종해. 그것이 나의 믿음이에요. 문제가 생겨 어려움이 있을 때 겸손히 하나님 찾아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모두 내어드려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겸손히 말씀 들어요. 하나님께 순종해요. 하나님께 나의 맘을 모두 드려요. 하나님께 나의 삶을 고정시켜요. 말씀 앞에 순종해. 그것이 나의 믿음이에요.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흐르는 시간이 한숨만 남기고 반복된 실패 속 지쳐갈 때 내 맘의 소망이 눈물 조각 될 때 내 곁에 다가와 부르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를 봅니다. 지금 이곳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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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주님의 시선 나를 비추시고 상처난 내 맘 만지시네. 말씀하시고 회복해 하시네. 주의 사랑이 다시 살게 하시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되고 귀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베델의 초등부 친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모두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집중하여서 바른 자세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정훈 목사님이에요. 여러분들 한동안 잘 지냈죠? 지난주에는 비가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벌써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졌는데 우리 친구들 몸 건강히 잘 챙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학교 수업과 또 모든 온라인 예배 이런 생활들을 잘 해주기를 바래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정말로 건강하고 또 멋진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 잘 생활하기를 목사님 늘 기도할게요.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 함께 볼게요. 자, 시작! 누구에게 말할까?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한 절씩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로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동한 것뿐이오니. 사무엘상 1장 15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동한 것뿐이오니. 사무엘상 1장 15절.
자, 친구들은 혹시 고민이나 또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어떻게 해결을 하나요? 어떤 친구들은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이 고민을 털어놓고 또 위로를 받기도 하고, 혹은 부모님께 가서 또 선생님이나 교회 목사님에게 말하고 이겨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나 혼자 끙끙거리고 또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한나라는 여인의 이야기예요. 그녀도 어려운 일을 겪었다고 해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함께 찾아볼게요. 우리 먼저 성경 스토리를 보고 올게요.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사무엘상 1장 15절 말씀. 한나, 당신은 자녀가 없으니 참 안 됐네요. 언젠가 하나님이 아기를 주시겠죠? 주실 거예요. 저 한나라는 여자 너무 슬퍼 보여. 안타깝다. <laughs> 근데 한나에게 쌀쌀맞게 말하는 저 여자는 누굴까? 브닌나야. 한나와 브닌나는 모두 엘가나의 아내들이야. 아, 그러니까 자녀가 있던 브닌나는 자녀가 없던 한나를 좀 얕본 거구나. 으이, 너무해. 응? 저긴 어디야? 여긴 매년 엘가나의 온 가족이 올라와 예배하는 장소야. 아, 아이도 못 낳으면서 무슨 자격으로 왔나요? 한나, 당신은 저주받은 사람이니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어요. <laughs> 나에게 그러지 마요. 난 저주받지 않았어요. 어머어머, 브닌나 진짜 못됐다, 못됐어. 아, 그러게 말이야. 저 당시에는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이 큰 복이었어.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저주받은 것으로 여겼어. 그래도 엘가나는 한나를 무척 사랑해 주었어. 한나는 자신을 괴롭히는 브닌나와 싸우지 않고 기도하러 들어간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지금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 저를 돌아봐 주세요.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으로 키울게요. 한나는 괴로운 마음을 기도로 하나님께 다 털어놓고 있어. 그러게, 하나님이 한나의 기도를 꼭 들어주시면 좋겠다. 어? 저기 누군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언제까지 취해 있을 작정이요? 포도주를 끊으시오.
아닙니다, 제사장님. 저는 포도주나 술을 마시지 않았어요. 저는 괴롭고 슬퍼서 기도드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응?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에 취해 있다고 생각했나 봐. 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습이 술에 취한 것처럼 보인 것 같아.
그렇군요. 하나님이 당신의 간절함을 받으셨을 것이요. 평안히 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오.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를 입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시고 은혜를 주실 거야. 맞아. 나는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래. 나도 내 마음을 하나님께 숨김없이 다 말할래.
네, 친구들 영상 잘 보았죠? 이스라엘의 이 12지파 중에 에브라임 지파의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엘가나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요. 한나와 브닌나라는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여인 중에 한나라는 여인에게만 아이가 없었어요. 여러분, 이 시대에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매우 저주받은 일이었기 때문에 한나는 늘 속상했고 마음에 슬퍼하고 또 괴로움이 있었어요. 더군다나 이 브닌나는 이런 한나를 늘 놀리며 괴롭혔어요. 특별히 왜 브닌나가 한나를 시기하며 질투했냐면 남편 엘가나는 한나를 더욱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나는 자기가 자녀가 없는 것이 너무나 슬펐고 늘 눈물로 외로움을 또 괴로움을 달래야 했어요. 한나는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아무것도 먹고 싶지가 않았어요. 자, 이런 한나의 모습을 본 남편 엘가나는 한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 내가 있잖아요. 당신에게 10명의 아들보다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고 아끼는 나 한 사람 있는 게 낫지 않나요? 라고 얘기했어요. 엘가나는 브닌나보다 한나를 사랑했지만 이 한나의 고민은 얼마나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는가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엘가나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브닌나에게 화를 낸다고 해서 따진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 수도 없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이 한나는 누구에게 말을 해야 할까요?
자, 엘가나와 그의 가족들이 이 실로라는 곳에 제사를 드리러 올라갔을 때의 일이었어요. 한나는 이곳에서 슬피 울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만군의 하나님, 제발 저의 괴로움을 돌아봐 주세요. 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저를 잊지 말아 주세요. 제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의 머리에 칼을 대지 않도록 하나님께 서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했죠. 한나는 정말로 열심히 기도했고 자신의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었어요. 그 기도는 아주 오랜 시간 지속이 되었죠. 그런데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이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이 마치 소리를 내지 않고 이렇게 중얼중얼 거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한나가 술에 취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죠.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것이냐? 어서 포도주를 끊어라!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한나는 자신의 속사정을 다 얘기했어요. 저는 술 취한 게 아닙니다. 너무 슬퍼서 나의 마음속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다 얘기한 거예요. 라고 말이죠. 그 말을 들은 엘리는 한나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평안히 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한나는 이 엘리 제사장의 말씀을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으로 믿었어요. 기도의 응답으로 믿은 거죠. 그래서 그녀는 가족에게 돌아오고 난 다음에 더 이상 음식을 먹지 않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음식을 먹고 힘을 내었어요. 더는 슬픔 속에 갇혀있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신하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자, 정말로 이 한나의 기도는 응답이 되었어요. 한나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약속드렸던 것처럼 이 아이를 낳아서 내가 여호와께 구하여서 얻었다라는 이름으로 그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할 교훈이 무엇일까요? 그 한 가지는 바로 우리는 슬픔과 괴로움과 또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이 계심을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친구와 싸웠는데 억울해요. 하나님, 제가 동생이랑 또 형제들이랑 싸웠는데 정말 억울해요. 부모님은, 선생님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를 막 혼냈어요.
이번 시험은 제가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잘 안 나왔어요. 하나님, 오늘 정말 슬픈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아픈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마음껏 털어놓을 수 있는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어요. 우리 이렇게 한번 외쳐보고 말씀을 마칠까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는 누구를 찾아야 되죠? 맞아요. 하나님을 찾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뻐함으로 더 이상 근심에 쌓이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아들 사무엘을 드렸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또 괴로운 것들을 당할 때가 옵니다. 그럴 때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를 해야 될지, 우리가 누구에게 가서 이 어려운 마음들을 토로해야 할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삶이 어려울 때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가운데 있을 때에 늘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임을 믿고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 또한 가정에서 또 학업할 때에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늘 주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